안녕하십니까, 크레이지 모터스입니다. 이번 차량은 740D xDrive 차량의 이제 카바차 전체 PPF와 실내 PPF, 썬팅은 후퍼옵틱의 이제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 작업 다 하고 이제 마무리 3번 했습니다. 마무리까지 다 끝나고 이제 출고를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공 필름은 이제 카바차 이제 세라믹 coated 2.5 버전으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매장에 <laughs> 재고가 2.0이 마지막 한 롤 남아 있었는데 필름을 오더를 넣으니까 2.5로 이제 출시가 되었다 해서 중간에 이제 고객님께 말씀드리고 2.5 버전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2.5 같은 경우는 기존 경질 성향에서 연질 성향이 조금 들어갔고 끝단 마무리가 2.0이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너무 필름이 두껍고 딱딱해서 끝단에 이런 부위 안까지 이제 넣을 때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2.5는 단점을 보완해서 출시가 했고 작업도 훨씬 수월하게 했습니다. 세라믹 coated 필름이니까 작업 후에 퀄리티는 더 높고 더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2.0이 작년 23년 11월부터 나왔었는데 조금 작업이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10개월 동안. 근데 2.5로 바뀌어서 훨씬 깔끔하게 작업을 했고, 7 시리즈도 이제 W223 S클래스처럼 트렁크 lid 부분이 골이 깊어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이제 직접 이렇게 안까지 작업을 합니다. 요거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 요 깔끔하게 이제 한 판으로 시공이 되었고, 디퓨저 부분은 이제 카바차 자동 재단 필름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이 플라스틱 부분은 손으로 시공했을 때 커팅도 그렇고 안으로 넣어서 작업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자동 재단 필름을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7 시리즈는 이제 탈거가 이제 눈썹 몰딩 요쪽만 이제 탈거를 하고 사이드 미러 탈거할 필요 없고 도어 캐치 탈거할 필요 없고, 도어 캐치를 탈거를 안 했지만 안까지 딱 넣어서 요 고무 몰딩이 안에 있거든요. 딱 넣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앞범퍼도 이제 한 판 통으로 시공이 되고 7 시리즈 같은 하이 글로시 부분이 많습니다. 하이 글로시 부분도 이제 자동 재단 필름, 요거는 핸드 커팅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 감지기 부분은 커팅을 아직 안 했습니다. 건조는 다 됐는데 일자형 감지기라서 딱 눌러놨기 때문에 추후에 2주차 점검 때 들어오시면 감지기 오류나 이런 게 있으면 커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썬팅은 후퍼옵틱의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프나세라고 하죠. 프나세로 시공이 되었고, 비반사 필름에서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시공을 했을 때 백화가 이제 조금 생길 수 있다, 인터넷상에서도 그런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보시면 백화 하나 없이 이렇게 시공이 되었고, 옆에는 프나세 15%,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같은 경우는 이제 열선은 시공이 안 됩니다. 열선이 보통 이제 15%, 5%를 작업을 하는데 열성형이 30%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열선은 시공할 때 이제 클래식으로 한 단계 밑에 클래식으로 이제 같은 농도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 검은색 차량에 비반사 필름에 이제 프나세, 카바차, PPF 이렇게 시공이 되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뭐 광은 말할 것도 없고요. 끝단 마무리도 확실히 되었고 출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유튜브 보고 상담하시고 이제 신차가 들어와서 작업을 했는데 영상 보고 오셨는 만큼 더 꼼꼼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진행을 했습니다. 크레이지 모터스에는 전체 PPF를 진행하시면 실내 PPF는 서비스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내는 요 하이 글로시 부분과 모니터, 우드 트림의 이제 하이 글로시 부분, center fascia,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어 도어에 모니터가 있습니다. 저변에 모니터 있는데 요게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 쪽까지 이제 시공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작업이 너무 밀려 있습니다. 740i인데 이 차량은 전체 PPF는 아니고 전체 크롬에 그릴까지 크롬 죽이기를 해야 되고, 저 SL 노란색은 지금 전체 wrapping을 해야 되고, 이제 SL 같은 경우는 노란색이라서 안쪽까지 마감하기 위해서 이제 범퍼를 탈거를 했습니다. 하고 저 i5 전기차 저것도 지금 카바차 전체 PPF 오늘부터 이제 작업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PPF가 주차장에도 두 대가 밀려 있고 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7 시리즈 이제 마감까지 다 하고 이제 출고하면 되겠습니다. 뭐 고객께서 만족하신 정도의 퀄리티를 만들어냈으니까 요 출고하고 이제 5 시리즈 하고 요 SL 작업을 진행하고 뒤에 이제 작업이 끝난 대로 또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제 740d xDrive 차량에 대한 이제 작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